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라가 입에 물면 절대 놓지 않는다는 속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자라는 파충류의 일종으로 주로 물에서 생활합니다. 자라는 입에 물면 절대 놓지 않는다는 속설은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고 있는데 그 이유는 자라의 턱이 매우 강력하기 때문입니다. 자라의 턱은 뼈로 이루어져 있으며 매우 튼튼하고 강합니다. 자라는 이 튼튼한 턱으로 작은 물고기부터 큰 동물까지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. 자라는 또한 물속에서는 턱의 힘이 더욱 강해집니다. 이는 물속에서는 자라의 몸이 부력에 의해 떠오르기 때문에 턱에 더 많은 힘을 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자라는 물속에서는 작은 물고기부터 큰 동물까지 한 입에 물어버릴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자라는 물속에서도 항상 입에 물은 것을 놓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. 자라는 입에 물은 것을 놓는 경우도 있는데 그 이유는 자라가 물속에서 먹이를 먹을 때는 턱을 움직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자라는 물속에서는 턱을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입에 물은 것을 놓아야만 먹이를 삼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라는 물속에서는 입에 물은 것을 놓는 유일한 장소입니다. 자라는 물속에서는 턱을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입에 물은 것을 놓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자라는 물속에서도 턱의 힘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작은 물고기부터 큰 동물까지 한 입에 물어버릴 수 있습니다. 자라는 매우 신비로운 동물입니다. 자라는 물속에서는 턱의 힘이 더욱 강해지며 물속에서는 턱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. 이러한 자라의 특성은 자라를 더욱 신비롭게 만들고 있습니다.